지금 방송 이제 한 주 남았잖아요. 그래서 사실 저는 어제까지 굉장히 열심히 촬영했고요. 그래서 어제 늦게 새벽에 귀가해서 오늘 제작 발표회 때 좋은 컨디션으로 오기 위해서 별 생각 없이 숙면을 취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일단 그 전에 작품이 굉장히 좀 감성적이고 우는 씬도 많았고 그런 작품을 했었는데 사실 다시 또 밝은 거로 돌아오는 거에 조금 부담감도 있었고 걱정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감독님과 작가님을 이제 만나 뵙고 나서 아, 이 두 분을 의지하고 갈 수 있겠다, 너무 믿고 갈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선택을 하게 됐고요. 지금은 현장 가면 너무 즐거워요. 저랑 함께 또 한번 작업을 해봤던 분들도 계시고 또 저에 대해서 또 어떠한 다른 시선이 아닌 저를 좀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셔서 좀 즐겁게 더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는 것 같고 요즘은 현장 가는 재미로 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잘 찍고 있습니다. 그게 고스란히 방송에도 좀 묻어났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고요. 또 아까 질문 두 번째 해주신 거는 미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사실 특별하게 원하는 게 많진 않더라고요. 근데 누구에게 상처를 줬다거나 실수를 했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막을 수 있지 않을까. 뭔가 지금 제가 보는 어떠한 현실에서는 그게 상처가 될 수 있는지 아니면 실수라는 건지 잘 모를 때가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좀 되돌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저도 뭐 미래 네, 궁금한 게 있다면 전 저희 가족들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잘 지내고 있나. 만약에 뭐 안 좋은 일이 있다면 그런 걸 현재에서 바꾸고 그러고 싶습니다. 저는 네, 그게 가장 뭐 로또 번호 이런 거는 뭐 별로 궁금하지 않고요. 네, 가족들의 건강이 가장 궁금한 것 같습니다.
아, 저도 뭐 궁금한 게 참 많은데 그중에서 제 남편이 진짜 궁금할 것 같아요. <laughs> 제 아이의 아빠, 결혼을 과연 할 수 있나? <laughs> 그런 거. 아기는 몇 명인가? <laughs> 그런 게 되게 지금 제가 제일 궁금한가 봐요. <laughs> 그런 모습이. 예. 물어볼 것 같아요. 언제 결혼하나? 남편 잘생겼나? <laughs> 네.
저 역시 만약 제가 결혼 안 했으면은 미래의 남편이 가장 궁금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저 역시 또 가족의 건강과 뭐 주변 사람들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아마 그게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.
미래의 선택이라는 그 제목부터가 굉장히 좋았었어요. 저는 이 작품 제의를 받으면서. 근데 지금까지는 그냥 주어진 일만 열심히 하고 그렇게 살면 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 작품을 딱 받는 순간 이 나이가 되도록 그 생각을 안 해봤다라는 게 참 제 자신이 자꾸 돌아보게 되고, 미래는 내가 선택하는 건데 이게 딱 오니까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작품에 굉장히 지금 의미가 큰데, 하여튼 이 작품을 하면서 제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질문하신 분의 그 질문에 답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, 저는 미래의 선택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, 이 문구 자체가 제가 그냥 주어진 운명에 그리고 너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열심히만 잘 살아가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그냥 이렇게 왔거든요. 근데 미래의 선택? 그래, 이거는 내가 내 자신이 하는 건데 그 생각을 왜 그렇게 못 해봤을까? 이런 어리석은 그런 어린애 같은 그런 지금 이 나이에, 여러분들이 제 나이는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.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 작품 자체가 그 제목 자체부터 저한테는 굉장히 큰 울림으로 지금 오고 있어가지고요. 아주 좋습니다.
자, 다음 질문하실 분 손 들어.